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민겸 팀장입니다. 요즘 강남도 좋지만 사람들이 강남이 너무 비싸서 강북으로 많이 가시는 거 아시죠? 젊은 사람들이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안내 도와드릴 현장, 바로 서울 마포구에 위치하고 있는 전세들을 설명드릴 건데요. 제가 정했습니다. 탑쓰리로, 그러니까 탑쓰리 현장 소개하러 가보겠습니다. 요즘 서울에서 많이 뜨고 있는 지역 마포구, 용산구, 성동구 아시죠? 그 중에 마포구를 설명해 드릴 거예요. 김 팀장이 생각하는 마포구 전세 탑쓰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탑쓰리 중에 삼 위 마포구 망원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차량으로 오 분 정도만 가시면 강변북로, 서부간선도로, 서부간선도로가 끝나는 부분에 내부순환도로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외곽으로 바람 쐬러 가거나 일보러 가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걸어서 십 분 정도만 가시면 육 호선 망원역도 이용이 가능하세요. 전철에서 내려서 집으로 오는 길엔 망원동에 대표하는 망원시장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장을 보시고 집으로 오시면 이렇게 동선거리 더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강 시민공원까지는 도보로 칠 분이면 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홍제천도 있긴 한데 시민공원이 있으니까 홍제천이 없어도 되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영상 보여드릴게요. 출발!
자, 삼 위 잘 보셨죠? 요번은 이 위로 바로 들어갑니다. 이 위는 마포구 신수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 신수동 현장은 마포구에서 요즘 많이 뜨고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젊음의 거리라고도 합니다. 우선 향기로운 공기를 마치며 오 분만 걸어가시면 육 호선 대흥역을 가실 수 있습니다. 초역세권이에요. 향기로운 이란 단어를 쓴 이유는 집 앞에 바로 경의선 숲길이 있습니다. 산책과 운동하기 너무 좋아요. 저희가 촬영을 갔을 땐 막 봄꽃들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이쁘더라고요. 향기도 너무 좋고요. 초, 중, 고등학교가 도보 오 분 이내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서강대학교가 집 건너편에 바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아, 아까 까먹을 뻔했는데 현장에서 중요한 부분이 있죠. 강변북로까지는 차량 삼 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하시니까, 그리고 외곽으로 시내로 나가기도 좋은 위치에 있는 현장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 위를 준 거고요. 이제 이 현장 가서 영상 보여드릴게요. 출발!
자, 이 위까지 잘 보셨죠? 마지막 사월 마포구 전세 일 위는 마포구 서교동에 위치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우선 도보 삼 분 거리에 육 호선 망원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차량 오 분 거리에는 강변북로, 서부간선도로, 내부 순환도로 등이 있습니다. 대중교통이든 자차든 외곽이나 서울 시내로 가기 너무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서교동에서 가장 좋다고 느낀 점은 도보 오 분에서 십 분만 가시면 아주 넓은 한강시민공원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바로 위에는 맑은 물이 흐르고 있는 홍제천, 그리고 그 바로 옆에는 젊음의 피가 넘치는 경의선 숲길이 있습니다. 경의선 숲길은 연남동에서부터 공덕동까지 되기 때문에 왕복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어, 운동하기 좋고 바람 쐬기 좋은 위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집도 좋고 주변도 너무나 좋아서 일 등을 정했습니다. 일 등 이제 만나러 가볼게요. 출발!
사월 마포구 전세 탑쓰리를 보셨고요. 차후에는 어, 구로 정해서 이런 식으로 몇 개를 추려서 어, 보기 깔끔하게 만들어서 영상 업로드 할 테니까 나중에도 어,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